지금 내려와주세요. 박창현 선수.
<clears throat> 뭐라노 뭐라노. 형 가드 가면 될 것 같은데요? 오.
나이스!
자, 일, 이, 삼. 자, 삼 점 받았어요. 천천히, 천천히.
밑에 손 컨트롤 해줘야 되지.
김정주 선수, 와이어 주짓수 김정주 선수.
형 반대손 겨드랑이 파야 될 것 같아요. 오른손, 오른손 겨드랑이 파야 될 것 같은데.
아니면 골반 컨트롤 해주고 니은 belly.
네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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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오른발로 먹는 게 더 좋아. 바꿔, 오른발로. 그렇지, 그렇지. 슬금슬금 오른발로 먹어, 오른발로.
Nice.
어이. 자, 사 점 받았어요. 형, 끝낼 수 있으면 끝내도 될 것 같아요. 오른팔 올라왔다, 오른팔 올라왔다. 나이스.
선수, 케이티
형, 힘 안 빼도 될 것 같아요. 형, 기 잡고 사이드 가서, 오케이.
소코날리에프.
진일 초크 한번 노려봐. 반대기 잡.
형, 다리 묶였잖아요. 빼면 다시 사 점 받을 수 있어요. 칠 점이네. 형, 다, 어, 다리 뺄 수 있을 것 같은데?
진일 오른손으로 반대기 잡아.
네.
반대기.
형, 들어서 누우면서 백 먹어요, 그냥.
목 눕히고.
누우면서.
반대 기신 아닌 상대 왼손 잡아. 왼손 오른손으로. 아, 계속 잡고 있어야지.
형, deep half 온다, deep half 온다, deep half 온다. 오른다리 뒤로 빼세요.
밸런스 잘 잡고 있어.
상대 뭐, 오케이.
오버리미트 강명규 선수 내려와 주세요.
형,
바지 기술을 바꿔잡고. 그렇지.
형, 손 잡히, 오케이. 형, 압박 패스.
오른발, 오른발, 왼발, 왼발로 고리 걸고 쭉 당겨봐.
형 무릎 세워가지고 오른쪽으로 무릎 넣으면 될 것 같은데? 상대방 알았어요. 못해요 그거. 형 그냥 앉으세요.
엠에이알씨 김문건 선수, 김문건 선수 지금 내려와주세요. 엠에이알씨 김문건 선수.
형 그냥 엉덩이를 깔고 앉으세요. 사이드로 가서.
성준이 형
저긴 제가 서클 못 보거든요. 자, 형 저기 가주세요.
에이제이 컴피티션
상대 가드갈 때 다리 잡고 일어나.
변준일 선수 내려와주세요.
성준이 형 다리 잡고 일어나.
변준일. 변준일 선수 내려와주세요.
나이스. 십사 대 영.
머리 파이면 안 돼.
아니, 힘 안 빼도 될 것 같은데?
성준이 형 머리 집어넣어야 돼, 머리. 엉덩이 빼고 일어나, 일어나. 허리 잡고. 허리 잡고. 성준이 형 허리. 기무라 조심하고 허리 잡고.
근데 앵클락, 아, 그, 그 리스트라. 리스트. 네.
일어나, 일어나. 밀면서 일어나. 앞으로 밀면서. 허리, 허리 잡을 준비하고, 허리. 머리 빼면서 허리 잡을 준비하고. 밀어, 밀어.